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는코치입니다. 드디어 제가 포탈라궁 안쪽으로 입성을 했습니다. 네, 아주 영광스럽습니다. 왜냐고요? 지금 저 밖에서 줄이요 엄청나게 길었는데 얼마 동안 기다린 줄 아세요? 무려 2시간. 와, 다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, 네, 긴 기다림 끝에. 그리고요, 여기 들어오는데 세상에 여권 검사도 한다는 사실 아시나요? 여권 검사하고 사람 이름으로 사전에 다 예약을 해야 돼가지고 이름까지 검사하고 그렇게 해서 아무튼 2시간 오랜 기다림 끝에 이곳 포탈라궁 안에 들어왔습니다. 그렇게 사실은 티벳이라는 나라에서 얼마나 포탈라궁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 단면을 알 수 있었고요. 그래서 참 어렵게 들어온 만큼 이 공간이 참 소중하다. 그리고 눈 한가득, 카메라 한가득 하나하나 빠뜨리지 말고 잘 담아가야겠다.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. 일단 여기 들어와 보니까요, 곳곳에 꽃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꽃들이 많아서 네, 잘 가꿔놓은, 굉장히 관리를 잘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아름답습니다. 아름답고 평화롭고 네, 그런 모습들이네요. 네, 이곳에서 잠시 저희 일행들이 뭔가를 하고 있는데 뭘 하는 걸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여기 리시버를 받는 장소네요. 네, 여기 저희 가이드님이 설명해 주셔야 되니까 리시버를 각자 하나씩 꽂고, 네, 귀에 꽂고 설명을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리시버 꽂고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